이십이 일차. 오늘도 운동하는 뚱보 운하뚱. 준비 운동은 필수랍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푸시업을 해본다. 이제 무릎을 대고 하는 knee 푸시업은 패스하고 일반적인 푸시업을 해보는데 쉽지는 않지만 열 개 정도는 무리 없이 가능하다. 내가 사는 아파트 엘리베이터 공사가 끝났기에 며칠 전 스테퍼를 장만했다. 스테퍼 운동은 복부 그리고 허벅지 운동까지 엄청 좋은 기구인 듯하다. 게다가 스테퍼를 하면서 동시에 덤벨 운동을 해주니 아주 근육에 힘이 쫙쫙 들어간다. 하루도 빠짐없이 스테퍼 이백 개 그리고 덤벨은 스테퍼 운동 끝날 때까지 해주는데 먹고 싶은 음식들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운동해주니 하루 종일 생활하면서 체력이 방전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었다. 스테퍼 구매해서 운동하는 것을 적극 추천한다. 이십이 일차 운동도 끝.